안녕하세요. 라니의 파이프라인입니다. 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내용은요, 공모주 청약에 대한 내용인데요. 바로 유라클입니다. 청약 마지막일이 8월 7일이에요. 키움증권에서 시행하고 있고요. 환불일은 8월 9일입니다. 균등배정 주식수는 0.38주를 일단 예상이 되고요. 공모가가 확정이 되었어요. 21,000원으로. 오늘 오후 2시쯤에 수요 예측 결과가 나왔고요. 수요 예측 결과 바로 말씀드릴게요. 여기 지금 이제 뉴스에서 보면은 자, 21,000원으로 지금 확정됐다고 보이시나요? 자, 맨 윗줄 올려볼게요. 그리고 이제 수요 예측이 이제 2041개 기관이 참여를 했고요. 맨 윗줄 보시면 이제 1065.8대 1의 경쟁률을 보여서 경쟁률 면에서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참고해 보시고요. 다시 돌아와 볼게요. 녹색, 네모 한번 봐보세요. 비례 배정 딱 한 주 추가 배정 최소 필요액이 좀 세죠. 1,512만 원 정도로 예상이 되고요. 비례 배정 주당 필요 예상액 2,520만 원 정도로 예상이 됩니다. 운이 좋으면은 일단 한 주 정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균등 배정을 했을 경우에는요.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요즘 날이 덥죠? 그래도 시원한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예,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